혹시 최고의 성능을 자랑하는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? 에이수스 이천이십이 젠북 프로 듀오 OLED 십오 점 육은 여러분의 기대를 뛰어넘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이 제품은 인텔 십이 세대 코어 아이 나인 프로세서와 강력한 지포스 RTX 삼천칠십 Ti 그래픽 카드를 탑재하여 어떤 작업이든 매끄럽고 빠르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십오 점 육 인치 OLED 디스플레이는 생생한 색감과 깊은 명암비를 제공하여 영상 편집이나 그래픽 디자인 같은 시각적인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또한 듀얼 스크린 디자인은 멀티태스킹을 한층 더 효율적으로 만들어주며 창의적인 작업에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줍니다. 이 모든 기능을 갖춘 젠북 프로 듀오는 여러분의 생산성을 극대화시킬 완벽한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